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철 감성 만렙 아이템 호야의 어, 크로스 필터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Sparkle 필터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만 있으면 여러분도 감성 사진을 잘 찍으실 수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사진 영상을 찍으면 선명하게 나오는데 이게 요즘에 또 미스트 필터가 인기가 있잖아요. 요거 쓰시면 미스트 필터 같은 효과에다가 거기다 이렇게 빛이 쪼개지니까 엄청 예쁜, 겨울철에는 진짜 이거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호야에서 Sparkle 필터라고 이제 판매하고 있는 건데, 어, 이게 포엑스 그 다음에 이제 식스엑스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개로 쪼개지냐 여섯 개로 쪼개지냐. 크로스 필터는 야경이랑은 좀 다른 빛갈라짐이라는 거죠. 이게 진짜 겨울철에 요거, 아, 이게 포엑스가 좋아요, 식스엑스가 좋아요, 뭐가 좋아요는 사실 약간 그 선호도가 좀 있는 거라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는 걸 고르시면 되는데, 사실 둘 다 있으면 제일 좋긴 하죠. 일반 크로스 같은 경우는 너무 길게 이게 뭐라 그럴까 쪼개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게 잘 쓰기가 어렵거든요. 빛이 많을 때 쓰기가 어려운데 이 호야의 Sparkle, 그리고 원래 켄코의 트윙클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같은 회사입니다. 그냥 켄코에서 호야도 호야라는 브랜드로도 출시하고 켄코로도 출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어? 그러면 호야 사야 돼? 켄코 사야 돼? 켄코에서 판매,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렌, 이 R을 아마 호야가 제공하나 그럴 거예요. 그리고 똑같은 컨셉의 제품을 출시를 할 때는 호야 브랜드로 달고 나오는 게 조금 더 상급의 필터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가격이면은 호야 사시는 게 나아요. 같은 컨셉의 필터의 경우에는 보통 약간 호야 켄코를 급을 좀 다르게 다르게 내놓는단 말이에요. 켄코가 출시하면서 호야를 사실 조금 더 높은 등급의 이 필터로 만들거든요. 급을 살짝 높여요. 알고 보면 다 켄코인데. <laughs> 그래서 이 국내 가격도 호야가 원래 조금 더 비싼데 이 호야를 케이피피에서 얘, 얘를 판매하고 있어서, 근데 얘가 할인을 해가지고 켄코 트윙클이랑 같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같은 급이면은 호야 사시는 게 낫다라는 거죠. 요 필터는 씨피아 필터처럼 돌아갑니다. 왜 돌아가냐면 이게 뭐 빛갈라짐이 포엑스 같은 경우에는 서 있으면 십자가가 된단 말이에요. 이거를 옆으로 돌려야 이게 X자가 되고, 그런 각에 따라서 이게 예쁘냐 이런 게 좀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 이걸 돌려서 각을 바꾸실 수 있다. 식스엑스 같은 경우는 이거 좀 덜한데 포엑스 같은 경우는 이게 조금 중요하다. 그래서 사진을 한번 보시면 요 제가 오십 밀리미터에는 이제 포엑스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요렇게 X자가 나오죠. 요, 요런 느낌으로 촬영하실 수 있고, 팔십오 밀리미터에는 제가 식스엑스를 껴놔서 요렇게 예쁘지 않나요? 약간 미스트 필터, 소프트 필터 같은 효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뽀얗게 촬영하면서 빛갈라짐도 예쁘게 촬영하려면 요런 크로스 필터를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어, 한정적이긴 한데 풍경 촬영 중에서 특히 별 사진 찍으실 때에 이렇게 별을 쪼개는 거, 요것도 요럴 때도 크로스 필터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요런 데도 사용할 수 있는 필터다. 요렇게 참고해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칠십이 밀리미터, 칠십칠 밀리미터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를 구경을 좀 더 큰 거, 어차피 이거 돌려야 되기 때문에 후드를 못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야간에 보통 쓰니까 구경을 큰 거를 사시고 up down ring을 사셔가지고 맞춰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통 이제 소니의 렌즈들을 보시면 육십칠 밀리미터 단렌즈들이 많고 이렇게 오십 밀리미터 일 점 이는 칠십이 밀리미터, 팔십오 밀리미터 일 점 사는 칠십칠 밀리미터인데 이런 거는 어, 줌 렌즈보다는 단렌즈에서 좀 더 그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그 단렌즈에 맞는 구경을 어, 구입을 하셔라. 링크는 영상의 더보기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호야의 스파클이라고 하는 크로스 필터입니다. 포엑스, 식스엑스가 있고 둘 다 있으면 다 좋지만 여러분의 취향에 맞춰서 하나 정도 구입해서 써보시고 괜찮은 것 같다, 나랑 잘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어, 다른 것도 한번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약간 그 미스트 필터 같이 소프트 필터처럼 약간 뽀얘지는 게 있고 쪼개지는 거 자체가 너무 길지 않게 그 광원 주변에서만 이렇게 쪼개지는 크로스 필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카설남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